네, 우리 함께 좌우분들을 마주보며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이 삼애교회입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이 삼애교회입니다. 당신이 삼애교회입니다. 네. 어느 서울 근교에서 이제 6등급의 성적을 받은 고등학생이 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 학생의 순수한 열정에 학원 선생님이 열심히 가르친 결과 6등급에서 3등급으로 굉장히 많이 뛰어오른 거죠. 6등급에서 3등급의 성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3등급의 성적을 받고 나자 어느 순간 정체기가 찾아오면서 이제 그 아들이 열심히 공부해도 그 이상의 성적이 나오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그 아버지였던 이제 지방대 영문과 교수였던 아버지께서 직접 학원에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우리 아들이 공부하는 걸 보니까 아직도 영어 문법이 아주 기초적인 것밖에 모르고 있던데, 그리고 또 하루하루 외우는 영어 단어 숫자도 부족한 것 같고 문장 구조를 이해하는 독해 속도도 너무 느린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제 아들을 교육하고 계신지 여쭤보고자 합니다. 지금 저희 집안의 3대 독자인 아들의 성적이 제 아들이 어느 대학과 어느 대학의 학과에 갈지를 인생이 결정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자초지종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나지막한 선생님의 소리가 들려오는 것입니다. 아버지, 죄송하지만 저는 영어 선생님이 아니라 수학 선생님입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도움의 손길을 누구에게 구하고 있는 것인가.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오늘 본문에 읽은 이사야서 65장의 말씀은 이사야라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은 도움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 1장부터 66장까지 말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지수를 지금 잘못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움이신데, 이사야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님은 도움이신데 하나님이 도움이 아니라 다른 그 외에 양다리를 걸치든지 어떻게 하든지 다른 그 외에 무엇인가의 도움을 찾고 있기 때문에 이사야는 간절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만이 도움이시다라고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사야라는 말씀을 보면 66권이 바로 66장이 성경의 66권과 굉장히 비슷한 유형의 이제 글이라는 것에 있습니다. 성경 66권을 축약하여서 이것이 39권과 27권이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기점으로 성경이 구분되는 것처럼 이사야서도 예수 그리스도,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나누어서 이사야서가 잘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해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증거해주는 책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사야서 1장 3부터 37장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것이고 38장부터 55장까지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관한 것이고 이제 우리가 본문 읽은 65장, 66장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가지는 의미를 보여주는 분명한 예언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오늘 본문이 읽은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핵심은 하나님의 구원을 위한 인간 자신의 어떤 행위, 의로운 어떤 선한 행위, 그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 안에 있는 위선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니라 그들 중에 일부는 하나님 나라의 공의로움과 정의와 그 하나님의 의로움이 제사의식의 문제이고 자신들이 스스로 자신만의 방식을 통해서 거룩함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행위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이름의 뜻이 열국의 아버지란 뜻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 뜻대로 100살 되어서도 자녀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사라가 웃었죠. 그렇죠? 내년 이맘때쯤에 너에게 아들이, 자녀가 있을 것이다. 코웃음을 쳤습니다. 사라는. 베드로도 반석이라는 뜻인데 베드로의 삶을 찾아보면 변덕이 죽을 듯하고, 그렇죠? 배신을 밥 먹듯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도 성도인데 성도라는 이름의 뜻은 거룩한 사람들의 무리라는 뜻인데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된 사람이라는 뜻인데 현실은 우리의 삶이 구별되어 있느냐? 우리가 스스로 돌아보면 사실은 그렇지가 않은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열국의 아비가 된 이유를 살펴보면 자신의 공로와 노력과 땀과 눈물에 있었기보다는 저기 구석에 있었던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 어린 양 때문에 이제 이삭 대신에 바쳐졌고, 베드로 역시 계속 배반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다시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끝까지 물으시면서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이름을 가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완전한 행위를 해야 되기보다는 중요한 건 내가 너를 창조 때부터 계획하여 놓았고 시작하였으니 내가 끝내고 말겠다. 내가 너의 인생을 끝까지 붙잡아주고 책임져 주겠다라는 그 말씀의 의미가 담겨져 있던 것입니다. 본문의 문제는 하나님의 그 뜻을, 그 계획을, 그 창세전부터 놀라운 계획을 배제한 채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방식에만 몰두하였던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 우상을 위해 그 동산에서 벽돌 위에 분향하거나 죽은 자로부터 예언을 받고자 해서 무덤 사이에 앉아있거나 이방의 우상에 바쳐진 돼지고기를 바치거나 먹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와 달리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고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이방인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충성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 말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서 보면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독차지하고 2절에서 이스라엘이 그것을 구걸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정비하는 사람이 자동차를 잘할까요? 아니면 자동차를 만든 사람이 자동차를 더 잘할까요? 만든 사람이 더 잘하는 것입니다. 어떤 정비사가 자신의 차가 계속 안 굴러가니까 자동차를 고치고 고치고 고치는데도 자동차가 고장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노신사가 제가 한번 고쳐봐도 되겠습니까? 해서 딱 뭐 하나만 딱 나사를 돌렸더니 부르릉 하면 자동차가 고쳐진 것입니다. 알고 보니 그 사람은 그 자동차를 만들었던 헨리 포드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우리의 삶을 고쳐주겠다, 우리를 인도해주겠다 하지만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계획하신 하나님보다 그 어떤 누구도 우리를 더 잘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본문 2절에서 우리가 행한다라는 의미의 할라크에서 파생된 하올레킴은 무엇인가를 행하는 것만이 아니라 삶의 방식까지 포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역개정 성경에서 보면 삶의 방식까지 부패한 상태인 패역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입니다. 패역이라는 단어는 내가 틀리고도 내가 이것을 거스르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히 틀리고 잘못된 길임에도 앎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길을, 내 방식을 고집하는 것이 바로 패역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향해서 계속 손을 펴고 계신 것입니다. 돌아와라, 돌아와라, 돌아와라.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손을 펴야 되는데 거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손을 펴고 계신 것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자신의 삶 속에 적용하는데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관심이 있었던 것은 내가 내 방식대로 거룩함을 살 대로 살고 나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계속 구별짓고 구분짓고 나는 너와 달라. 나는 너하고 전혀 틀려. 나는 너보다 훨씬 더 훌륭하고 위대하고, 그래서 구분짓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종교 지도자의 심각한 문제를 보다 쉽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김창옥이라는 명사를 잘 아실 것입니다. 그분이 강연하신 것 중에 인상 깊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이 김창옥이라는 강연자에 의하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 사람이 존재하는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우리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단어의 어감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그것과 전혀 다른 하늘과 땅과 같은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그 사례로 예를 드는데 엄마를 기쁘게 하는 것과 엄마를 기뻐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어떤 엄마가 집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어떤 집에서는 그 엄마가 집에 들어가면 분위기가 환해집니다. 엄마 왔어 막 그러면서 분위기가 환해지는 집이 있는 반면에 어떤 집은 엄마가 나가면 집안이 환해집니다. <laughs> 왜 그럴까요? 네, 엄마, <laughs> 네, 그래서 막 그분 말씀대로면 남편도 환해지고 아들도 환해지고 새엄마 고르고 막 그렇게 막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기쁘게 하는 것, 막 벌벌 떨면서 아, 그 사람을 기쁘게 해야 되는데 그것과 그 사람만으로 기뻐하는 것이 완전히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할까 하다 보니까 자신의 생각과 방식과 형태를 계속 고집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서도 똑같은 비슷한 유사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기도에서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 같지 않기 때문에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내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그런데 세리는 어떻게 할까요? 멀찍이 서가지고 하늘을 우러러볼 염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기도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인 반면에 세리의 기도는 오직 자신의 능력과 모든 것을 다 마음에 비우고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그러한 삶을 이제 그 하늘과 땅 차이의 차이를 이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리의 기도는 자신의 행위로부터는 의로움을 조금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자기 마음을 비우고 오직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마음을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5절에서 보면은 종교의 권위를 쥐고 외식하면서 백성들을 자신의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룩한 삶의 실천에서 하나님을 향한 순종을 무시하면서 분열을 조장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보실 때는 코의 연기와 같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역개정에서 보면은 본문 5절에 이스라엘을 묘사하는 종일 타오르는 불의 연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종일 손을 드시는 하나님과 묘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차이는 본문 6절에 7절까지의 말씀 중에 그들이 죄악이 발생하였던 것이 창세기 1장 1절의 태초를 의미하는 베레시트라는 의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온 세계를 창조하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 구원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보탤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우리가 무엇인가를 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상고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창조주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는 조금의 보탬의 마음보다는 오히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보존하시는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현대 물리학자이면서 17개 국가의 언어를 구사하는 테오도어 에두아르트 프란츠 칼루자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칼루자라는 그 물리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세계를 1차원이 길이, 2차원이 넓이, 3차원이 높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4차원이 시간이라고 한다면 이 칼루자라는 사람은 5차원, 6차원 그 이상의 차원을 이론 물리학적으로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가 끌어당기는 중력이나 전기가 지금 반짝반짝 들어오는 전자기의 힘에 의해 우리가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주 압축된 공간 속에서 아주 미세한 공간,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미세한 공간에 5차원, 6차원 같은 높은 차원의 세계가 숨겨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창조하신 광대한 우주와 같이 보이는 이런 무한만이 무한의 세계가 아니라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는 연약한, 한번 훅 하면 날아가 버릴 것 같은 그런 세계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차원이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에 보면 우리 내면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의미는 바로 영원을 우리의 마음속에 심겨져 주셨다는 것입니다. 죄가 없으시지만 죄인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우리는 영원을, 그 무한대의 영원을 우리의 마음속에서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세계를 초월하시면서도 우리의 가장 내밀하고 비밀한 곳에까지 다스리고 주관하고 계신다는 점에서 세상의 그 어떤 우상과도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도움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문 7절 말씀에 그들의 행위의 결과를 의미하는 페울라탐이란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행한 일에 대해 정확히 보응을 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을 언급하신 이유는 그들이 보여주는 행위보다 더 크고 거창하며 의로운 행위를 통해 자신을 기쁘시게 하려는 것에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작고 미세한 공간까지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바로 거대한 우주 위에 그 미세한 차원이 숨겨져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우주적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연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밀어낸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본문 9절에서 씨앗을 내거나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의미하는 외오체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는 해가 돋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친히 그분과 언약을 맺으시는 자녀들의 계보, 그 역사를 이어가실 것이라는 그 십자가 구원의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위 대신에 하나님만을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례로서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마르다와 마리아, 예수님께서 집에 오셨을 때 마르다의 마음은 분주하였습니다. 이 마음이 분주한지라 라고 번역된 페리에스파토라는 단어는 바로 사방에서 끌어당긴다는 의미입니다. 사방에서 마르다를 계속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설거지하고 나면 또 간식 준비해야 되고 커피 타드려야 되고 사방에서 끌어당기는 그것. 마르다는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행위를 그 중심에 놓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 마음이 안정되지 못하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그녀 스스로 선택하였다, 좋은 편을 선택하였다라는 것은 수동태를 의미합니다. 예수님만을 기뻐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좋은 것을 결코 빼앗기지 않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목사님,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렇게 <laughs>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현실이 교회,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다른 여러 가지 교회를 보면은 세상의 성공 방식이 교회 안에서 그대로 작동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평가하는 대로, 세상의 잣대대로 교회에서도 성도들을 평가하거나 비판하거나 그런 교회들이 정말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신학교에서도 성골, 진골, 육두품으로 나눠가지고 목사들, <laughs> 장로아들, 그래서 신학생들을 평가하는 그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준이 무엇일까요? 신자들을 잣대를 기준으로 평가하는 그 기준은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기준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세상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기준으로 인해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와 이런 방식과 이런 형태 속에서 한국 교회에서는 친구라는 단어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친구라는 단어. 우리가 교우님이라고 많이 그러죠. 교우님. 교우, 버두자를 쓰는 교우님. 이 친구라는 단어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20년 전에 개봉한 노팅힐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줄리아 로버츠와 휴 그랜트가 나오는 노팅힐이라는 영화에서는 어떤 아주 영국의 시골인 노팅힐에서 아주 여행서적 관련 아주 작은 책방을 운영하는 그 데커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근데 그 데커에게 아주 세계적인 유명한 할리우드 여배우인 줄리아 로버츠가 주연하는 애나 스콧이라는 여배우가 책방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수한 사랑이 싹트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세계적인 헐리우드 여배우와 정말 영국 구석 시골의 <laughs> 책방에 있는 그 남자와 잘 될 수 있을까 없을까요? 쉽지가 않겠죠, 그렇죠? 이게 관계가 <laughs> 이어지기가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럴 때 이제 줄리아 로버츠가 주연한 애나 스콧이 그 남자 배우의 그 이제 책방에 들어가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 또한 남자 앞에서 사랑을 구하며 서 있는 조그만 소녀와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차이가 나는 이 커플이 단순히 상대방을 기쁘게 하려고 마음에 들기 위해 사랑했다면 결코 행복하게 끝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영혼만으로 기뻐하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영화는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명기 7장 7절에 가장 적고 연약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인류를 향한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저들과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는 바리새인의 기도에서와 같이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자 하면서 탕자와 같이 자신을 구별짓는 첫째 아들과 같이 또 마음이 분주한 또한 그 마르다와 같이 자신의 의로운 행위로 인해서 계속 경계를 구분짓는 시대 속에서 나의 어떠한 의로움도 자랑할 여지가 없다는 것을 오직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신앙을 통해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고 놀라운지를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직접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만으로 기뻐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이웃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뤄갈 수 있도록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